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홀리파워 식구들을 축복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신명기 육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홀리파워 식구들에게 이 말씀 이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신명기 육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아멘. 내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아멘. 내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내게 배물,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아멘. 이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 우리 홀리파워 또 카퍼레이드 식구들에게 성령의 권능을 주셔서 이 마지막 때에 능력 있는 복음의 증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엘리야 시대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았던 그 칠천 명처럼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세상에 굴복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처음 주셨던 그 마음 그대로 주님, 주님께서 주신 이 기도의 자리를, 이 기도의 자리를, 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주님께서 맡기신 이 기도의 깃발을, 기도의 깃발을 절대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홀리파워 기도를 통해서 수영로 교회와 부산의 교회와 한국 교회들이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홀리파워 목요 구국 기도에 나라의 위기 앞에 침묵하지 않고 마음을 찢으며 기도할 용사 백 명을 세워 주시옵소서. 착하고 의롭고 진실한 그리스도 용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한 적들과 싸우다가 그들을 닮아가 악해지고 강팍해진 우리들을 봅니다. 의롭되 살아계신 주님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우리 홀리파워 식구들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 말씀 그대로 적용될지어다. 이 말씀 그대로 아버지 이루어질지어다. 아멘, 할렐루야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홀리파워 식구들, 우리 카퍼레이드 식구들에게 성령의 권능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말세지 말에 능력 있는 복음의 증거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는 곳곳마다 사람을 살려내는 능력의 복음의 증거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엘리야 시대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았던 칠천 명처럼 세상에 굴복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처음 주셨던 그 마음대로 주님께서 주신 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주님께서 맡기신 기도의 깃발을 놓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다스려 주옵소서. 홀리파워 기도를 통해서 수영로 교회와 부산의 교회와 한국 교회들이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홀리파워 목요 구국기도회에 나라의 위기 앞에 침묵하지 않고 마음을 찢으며 기도할 기도의 용사 백 명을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착하고 의롭고 진실한 그리스도의 용사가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강한 적들과 싸우다가 그들을 닮아가서 때로는 악해지고 강팍해진 우리 자신들을 이 시간 바라봅니다. 어릴 때 살아계신 주님 닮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